안녕하세요. 오늘은 PEPERO 크런키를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원래는 1,500원짜리인데 다이소에서는 1,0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. 네, 아시겠어요? 다른 거 한번 비교해보세요. 제가 여기 놔둘 테니까. 일시정지하고 비교해보세요. 이걸로 바꿉니다. 인생의 정답이 어디 있나요? 네, 저희 동생한테 보내줬었었는데 동생이 빡치게 해서 이거 취소했습니다. 사실 그런 것도 있기도 하고 원래 이모티콘 선물해줄랬는데 이거 원래 1,000원으로도 살 수 있는 건데 1,500원 주고 산 게 아까워서 취소했습니다. 맛있네요. 갑자기 기분이 좋아져서 동생한테 이모티콘을 다시 선물해주기로 했습니다. 동생한테 한번 전화해볼 거예요. <laughs> 이거 맛은요? 진짜 크런키 초콜릿 드셔보셨어요? 딱 그 맛이랑 똑같습니다. 전 개인적으로 이 PEPERO가 진짜 맛있었어요. 화이트 쿠키. 저 먹고 죽을 뻔했습니다. 근데 그것만큼 맛있진 않네요. 차라리 걸 추천합니다. 좀 질리고 맛이 없네요. 이건 진짜 멈출 수 없는 맛이에요. 화이트 쿠키. 근데 이건 존나 질려서 그만 먹고 싶어요. 화이트 쿠키 진짜 맛있는데 먹고 싶다. <laughs> 이거 안 팔더라고요. 다이소에서 안 팔았던 것 같아요. 팔면 사올 겁니다. 그럼 여기까지 먹을게요. 안녕.